그 백색가전이라는 것도 우리나라 제품 때문에 백색가전이 많이 나온 거예요?
예, 그쵸, 그쵸. 일본하고 우리나라에서 가면서.
오, 어쩌면 그럼 도자기 그것도 매치가 되네.
예, 매치가 돼요.
어,
왜냐하면 그런 세라믹 코팅 같은 걸 해주면 좋은 게 청소하기도 편하고 애가 막 낙서를 해도 쉽게 지워지고 그러는데 알루미늄으로 딱 해놓으니까 제조 단가는 싸죠.
예, 그렇죠. 예, 음,
뭐 따로 코팅할 필요도 없고.
예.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지문 같은 게 묻으면 안 지워져.
<laughs> 그렇군요.
예.
어,
그러니까 그런 것 때문에 사실 백색 야전이 등장하면서 사실은 이게 멸망, GE가 멸망을 했죠.
<laughs> 거의 멸망. <laughs> 그래서 이제 금융업으로 이제 누겼다.
예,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한번 마무리를 줘볼까요? 그럼 총평을 한다면 제가 먼저 좀 총평을 해볼까요?
음, 예,
예, 결국 이 항상 사물은요, 이 그 내면 있고 그 역사라는 걸 배울 때 우리가 항상 저는 이게 느꼈어요. 역사라는 게 그냥 보이는 것만으로 만족해서는 안 된다.
음, 음,
역사는 깊이 있는 거다. 왜 그 옛날에 박근혜가 단일국에서 만들었을 때 사람들이 난리치고 그랬냐면 한 가지 편협한 시각으로 역사를 보는 건 위험한 게 없기 때문이다.
그쵸.
다 그게 스탈린이나 히틀러 독재자의 추종가다 가지고 뭐 독일 만세, <laughs> 뭐 슬라브 만세식의 그런 역사관이 가져오는 폐해라든지 그런 것도 이제 편협한 역사를 왜 배우면 안 되냐?
음,
그럼 깊이 있게 역사 못 배우는 거예요.
예,
얇게 배우고 그러면은 그 결국은 이제 현혹당하거나 그 선동당하기 쉽다 이거죠.
음,
그래서 다양한 역사가 필요하듯이 물론 크로토를 있는 그대로 보는 거 감상하고 그런 것도 재밌지만 저는 그 내면에서 이제 동양과 서양과의 대립 그리고 정말 발명에 아 맞아 꼭 해야 될 걸 빼먹었는데 잠깐만 얘기 될까요?
음, 예, 예, 얘기해요.
사실은요 제가 여기서 커런트워 보면서 또 한 가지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 에디슨 같은 사기꾼하고 아 솔직히 말해 그냥 톡 깔아보죠.
음,
에디슨 말 사기꾼이야.
음,
대놓고 사기친 거 나왔고 존경할 게 아예 없는 건 아니지만 에디슨 같은 사기꾼하고 헤이슨하고 진짜 사업가는 보면 인상부터 틀려요.
음, 음,
근데 왜 요즘 미국이 망하고 있냐? 자세히 보면 얼굴을 보면 아 이건 관상 무슨 관상도 아니지만 관상 그 영화 관상도 아니지만 약간 좀 비슷한데 요즘 미국에서 알아주는 사업가들 얼굴을 하나같이 보면 하나같이 에디슨 수준도 아니고 대놓고 나 사기꾼이라고 얼굴에 써놓고 다니는 새끼들이 많다 이거예요.
음, 음,
아 새끼라고 좀 미안하. 대표적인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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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마크 주커버그, 베조스, 테슬라의 그 앨런 머스크 보면은 이 에디슨하고 헤이스팅스 사진 갖다 비교하면 깊이가 틀려요.
음,
에디슨은 뭔가 가벼워 보이고 고뇌는 많어. 근데 보면은 눈빛이 야비하고 고뇌가 많고 헤이스팅스는 믿음직한 식의 느낌이 있어요.
음, 음,
근데 옛날 미국 사업가들은 나쁜 짓 많이 했어도 다 대부분 다 헤이스팅스 같이 뭐 고뇌가 있죠.
음,
그런 면이 있어요. 근데 요즘 왜 미국 사업가들은 하나같이 에디슨도 아니야. 완전히 그냥 대놓고 얼굴에 사기꾼이라고 심지어는 로봇이라는 소문이 있을 정도로 외계인이나 로봇이라고 말을 들 정도로 사이코패스처럼 생기냐, 완전 정상인이 아니라.
음, 음, 음,
이건 저는 솔직히 이게 미국이 말망하는 진짜 근본적인 이유인 게 미국 정부에서 돈 욕심 때문에 이상한 배우를 가져다가 사업가인 척 사기를 치는 게 아니냐.
음, 음,
에디슨이 사업가도 아닌데 사기쳐서 사업가인 척했던 것처럼. 근데 에디슨은 그나마 자수성가, 어느 정도면 사기를 치죠 자수성가인데 얘네들 그 수준도 아니고 이게 또 좀 이름 너무 음모론인가?
예, 음. 아니요, 얘기하세요.
그냥 이게 지금 그런 지금 짓을 하고 있다. 그럼 왜 이런 현상이 발생했는가? 사실은 IMF 때 사실 심지어 앨런 머스크의 자율주행까지 우리나라가 다 먼저 했었어요.
음, 음,
베조스, 마크 주커버그 이 사람들 특징이 뭐냐? 앨런 머스크 다 하나같이 우리나라가 먼저 시작한 거예요.
음,
90년대 말에 이미 다 시작했던 거예요.
음,
그런 걸 IMF 때 다 뺏겨버렸어, 우리나라.
예,
뺏겨버렸는데 이 과정에서 미국의 정상적인 사업가들이 이 사업을 맡아서 한 게 아니라 그러면 시간이 말리니까 급한 마음에 진짜 어디서 그 연예인이나 코미디언 하던 애들, 해야 될
음, 음. 얼굴 마담으로 쓸만한 애들.
애들을 데려다가 이걸 맡기는 바람에 얘네들이 미국 경제 자체를 다 말아먹은 거다.
음, <clears throat> 음, 음,
다 이상한 풍조를 만들어 놓고 다 이상한 돈만 밝히는 그런 풍조를 많고 베조스 같이 사람 피나 빨아먹는 이런 놈들을 채워놔가지고 근본적으로 미국 경제가 말아먹은 게 아니냐.
음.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게 이제 결국 월스트리트 시스템 때문이라고 봅니다.
아, 그래요?
그러니까 뭐냐면 달러를 갖다 전 세계에 다 풀고 있잖아요.
예.
그 달러를 안 걷어들이고 계속 풀면은 결국은 달러 값어치가 폭락해서 망하잖아요.
음,
그래서 월스트리트라는 걸 만들고 거기에 거부라는 얼굴 마담을 내세우는 거예요.
음,
그래서 아, 이런 사람도 있으니 월스트리트에 투자해 주세요. 내가 뿌린 그 달러를 월스트리트라는 곳에 맡겨주세요.
음, 음.
해가지고 그 달러를 도로 걷어들이기 위한 시스템으로 얼굴 마담을 세웠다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이 투자자들이 바보가 아니고 투자자도 다 정보가 있고 그러니까 투자를 해서 돈을 버는 건데 이 사람들이 정말 속아서 그 사기꾼한테 넘어갔냐.
음, 예. 음.
내가 보기에는 아니고 그러니까 지금 경제가 근본적으로 좀 망가지는 게 이런 게 아닌가.
그러니까 종이의 집을 지는 거죠.
아, 종이에 집을 지는구나.
예.
아,
돈으로 돼 있는 종이를 다시 종이 위에 쌓아서 계속 집을 짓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제 요즘은 근데 그나마 그런 인재도 없어가지고 <laughs> 요즘 최근에 이런 사례를 내가 확실하게 된 게 바로 그 유명한 수소차 사기를 쳤던 니콜라.
예. 예. 니콜라.
근데 그 사람 인상을 봤을 때 나 처음에 왜 그 사람이 부탈리니가 왜 이게 이 수소차 사기가 결국 실패로 돌아갔나?
예. 부탈리니. 예. 예.
그 사람은 그 일반인 딱 얼굴만 봐도 알겠어. 이 사람은 사이코패스가 아니에요.
예. 예.
그냥 연예인에 가까운 사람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제는 그런 사이코패스 같은 놈도 구할 데가 없어가지고 이 사람이 연예인 같다니까 특징이 뭐냐면 이 사람이 스트레스를 못 견다고 자멸해버린 거예요.
음. 음.
좀 더 버텨야 되는데 <laughs> 어떻게든 사기치고 막 해가지고 더해서 아니야 하고서 막 협박도 하고 해서 버텼으면 내가 보기에 베조스나 이 마크 주커버그는 진짜 내가 보기에 뭐 칼로 찔러도 피도 안 나올 것 같은 그런 인상이잖아요.
음. 예.
얘들은 끝까지 버티는데 얘는 버티지 못하고 어설프게 약점을 드러내가지고 당한 게 아닌가.
음.
좀 그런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
예.
그래서 좀 안타깝다고 할까?
그러니까 실제로 공매도 세력이 있고 약점을 찔러 들어올 때 아니다라고 이렇게 반박을 하면서 버텨야 되는데, 근데 이제 그거 어쨌든 공매도도 하나의 시스템이라서 이유가 뭐냐면, 잘 봐요.
예. 그렇죠. 예. 예. 예.
달러가 계속 월스트리트로 들어와요.
예.
그럼 주식의 가치가 어떻게 되겠어요?
어, 폭락하죠?
예? 아니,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주기적으로 계속 값어치가 올라가다가 근데 이게 무한대로 올라갈 수 없잖아요.
맞아. 올라가지. 예. 예. 예.
한 번은 꺼트려야 돼.
예.
그래야 이제 들어온 그 달러를 일부 휴지로 만들면서 이제 그 들어온 돈이 어느 정도 소각되면 다시 값어치가 유지가 되는 거예요.
예. 음.
그래서 주기적으로 일부러 폭락을 시키는데 그 폭락에 들어가는 게 바로 이 얘기한 것처럼 공매도 세력들이 들어와서 내는 공매도 리포트인 거예요.
음. 아. 이게 다 그냥 짜고 하는 거다 이거죠, 지금.
그러니까 예, 그렇죠.
사실 내가 앨런 머스크만 하더라도 사실 사기꾼이라고 내가 생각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러니까 아예 그 본인이 사기꾼이 문제가 아니라 시스템에서 만든 사기 어떤 캐릭터라고 생각하는 게, 처음에 얘가 뭘로 성공했냐, 페이팔로 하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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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 페이팔을 내가 지금 준 거냐? 사실 기존에 달러 가지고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흉악한 놈인데 페이팔 같이 그런 거를 허용했겠냐 이거예요.
음, 음,
사실은 페이팔 누가 먼저 하기 전에 선점한다는 식으로 얘를 앞세워서 했고, 얘가 좀 성과를 내니까 그 과감하게 얘한테 그 테슬라라는 자동차를 만들려고 해가지고 우리나라 자율주행 시스템을 꼴랑 먹어버렸다.
예, 예,
예. 우리나라 가장 세계에서 발전된 자율주행 시스템을 꼴랑 먹은 것 같다 아무리 봐도.
예,
그리고 더 중요한 게 그 이후에 스타링크라든지 막 사업을 내 사람들이 아무리 연구해도 도대체 말이 안 되는 거야.
예, 예,
수입이 날 수가 없는데 이 많은 사업을 어떻게 하냐.
음,
은영 중에 엄청나게 정부에서 이 사람한테만 이해가 좀 특혜를 주고 있다.
예,
그러면서 자꾸 스타로 만들어주고 있다.
예, 그쵸.
예.
예. 결국 그게 이제 얘기한 것처럼 월스트리트 시스템을 유지하기 위한 그 스타 시스템이에요. 예,
어떻게 보면 그 커런트 워 내막도 사실은 이제 속고 속이는 참 그런 건데, 그런 게 자꾸 이 후대로 계속 이어지고 있는 거 아닌가?
예, 어, 예. 그쵸. 이어지고 있는 거죠.
<laughs> 아, 참.
예, 감사합니다.
아, 품어스님 마무리보다 따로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예. 아, 예. 이거 마무리 발언을 하자면, <clears throat> 예, 제가 이제 마지막 발언을 하자면 간단히 지금 그 커런트 워가 있었던 그 전기 이전 시대에서 전기 산업혁명 시대로 넘어간 것처럼 이제 새로운 산업혁명 시대가 도래하고 있다.
예, 좀 뭐 했고, 다 했고, 예. 예. 예.
이게 이제 AI, 그 다음에 이제 RNA 의약품, 그 다음에 이제 얘기한 것처럼 전기차.
음. 음.
그래서 새로운 시대가 새로운 패러다임이 도래하고 있고, 사실 커런트 워가 나왔던 그 시점하고 사실 지금 아주 유사한 점이 많아요.
아, 예.
그래서 이 시점에 큰 거부가 나올 수 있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런 얘기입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